찬미가. 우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성전에 모인 백성 찬양하오니 해마다 축일 오면 기념하려고 또다시 이곳으로 모여오리다. 이곳은 왕궁이라 불리워지고 하늘의 문이라고 이름 지어져 인생의 본 고향을 갈망하느니 누구나 이 문으로 영접받으리. 거룩한 주의 집은 백성들 모아 성사의 은총으로 풍요케 하고 영원한 천상 생명 누릴 수 있게 하늘의 양식으로 길러주도다. 하느님 겸손되이 간구하오니 지극한 사랑으로 축제 지내게 부당한 당신 종들 모아주시고 어지신 손길로서 다스리소서. 높으신 아버지와 구세주 왕께 영원히 같은 찬미 드리나이다. 위로자 성령께도 온 세상 함께 영광과 찬미 찬송 부르나이다. 아멘. 시편 기도. 성문들아, 너희의 머리를 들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주님 것이로다 땅이며 그 안에 가득 찬 것이, 온 누리와 거기 있는 그 모든 것이. 바다 위에 그 터전을 마련하시고 강물 위에 그 뭍을 굳히셨도다. 주님의 산으로 오르리 누구인고, 거룩한 그곳에 서 있으리 누구인고. 그 손은 깨끗하고 마음 정하니 헛군데에 정신을 아니 쓰는 이로다. 이웃에게 거짓으로 맹세 않는 이로다. 주님이 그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구원의 하느님께 갚음을 받으리라. 이러니야 주님을 찾는 족속, 야곱의 하느님의 얼굴을 찾는 이로다. 성문들아, 너희의 머리를 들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임금님이 듭시려 하시나니. 영광의 임금님이 누구이신고? 굳세고 능하신 주님이시다. 싸움에 능하신 주님이시다. 성문들아, 너희의 머리를 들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임금님이 듭시려 하시나니.
영광의 임금님이 누구이신고 만군의 주님이야말로 영광의 임금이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문들아 너희의 머리를 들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만군의 주님이여 계시는 곳 그 얼마나 사랑하오신고. 만군의 주님이여 계시는 곳 그 얼마나 사랑하오신고. 그 안이 그리워 내 영혼 애태우다 지치나이다. 이 마음 이 살이 생명이신 하느님 앞에 뛰노나이다. 참새도 집이 있고 제비도 새끼 두는 둥지가 있사와도 내게는 당신의 제단이 있나이다. 만군의 주시여 내 임금 내 하느님이여. 주여 당신의 집에 사는 이는 복되오니 길이 길이 당신을 찬미하리이다. 순례의 길을 떠날 적에 주님께 힘을 얻는 자 복되오니 메마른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샘물이 솟게 하리이다. 상서로운 첫 비에 젖게 하리이다. 그들은 더욱더욱 힘차게 나아가 신들의 하느님을 시온에서 배우리다. 만군의 주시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느님이여 귀를 기울여 주소서. 보소서 우리 방패 하느님이여 당신께 축성된 자의 얼굴을 살펴보소서. 실로 당신의 권내라면 첫날보다 더 나은 하루. 악인들의 장막 안에 살기보다는 차라리 하느님 집 문간에 있기 소원이니이다. 주 하느님이 태양이요 방패이시니 은총과 영광을 주께서 내리시고 티 없이 걷는 이에게는 좋은 것 아니 아끼시나이다. 만군의 주님이여 당신께 의탁하는 사람 복되도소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만군의 주님이여 계시는 곳 그 얼마나 사랑하오신고. 하느님의 도성아 너를 두고 놀라운 일들이 일컬어지도다.
거룩한 산 위에 이룩하신 터전, 주께서 시온의 성문들을 야곱의 모든 막사보다 더욱 즐겨 하시나니 하느님의 도성아, 너를 두고 놀라운 일들이 일컬어지도다. 라합도 바벨도 나를 아는 축에 끼일 수 있나니 보라, 블레셋과 띠로와 에디오피아도 거기서 생겨났도다. 시온을 들어서 말이 있으리라. 너도 나도 모두 다 거기서 났고 지존께서 시온을 몸소 굳히셨도다. 주께서 민족들을 적발하시며 이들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라. 그들은 어울려서 춤추고 노래하며 당신 안에 모든 샘이 있나이다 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의 도성아, 너를 두고 놀라운 일들이 일컬어지도다. 주여, 당신 성전에서 하느님을 경배하며 당신 이름을 부르리이다. 제1독서. 사도 베드로의 첫째 편지에 의한 독서. 여러분은 살아있는 돌들로 건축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모든 악의와 기만과 위선과 시기와 온갖 비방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갓난아이처럼 순수하고 신령한 젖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으로 자라나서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지 않았습니까? 주님께로 가까이 오십시오. 그분은 살아있는 돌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버림을 받았지만 하느님께는 선택을 받은 귀한 돌입니다. 여러분도 신령한 집을 짓는 데 쓰일 산 돌이 되십시오. 그리고 거룩한 사제가 되어 하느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신령한 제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드리십시오. 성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귀중한 돌 하나를 골라 머릿돌로 시온에 두었다. 그를 믿는 사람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돌이 믿는 여러분에게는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집 짓는 자들에게 버림을 받았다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돌이며 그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요 장애물이 된 바위입니다. 그들이 걸려 넘어진 것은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탓이며 또한 그것이 그들의 운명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선택된 민족이고 왕의 사제들이며 거룩한 결의이고 하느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두운 데서 여러분을 불러내어 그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 하느님의 놀라운 능력을 널리 찬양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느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지금은 하느님의 백성이며 전에는 하느님의 자비를 받지 못했지만 지금은 그분의 자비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 낯선 땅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움을 벌이는 육체적인 욕정을 멀리하십시오. 그리고 이방인들 사이에서 행실을 단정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더러 악을 행하는 자라고 욕하던 그들도 여러분의 아름다운 행위를 보고 하느님께서 찾아오시는 그날에 그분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에 복종하십시오. 그것이 주님을 위하는 것입니다. 황제는 주권자이니 그에게 복종하고 총독은 황제의 임명을 받은 사람으로서 악인을 처벌하고 선인을 표창하는 사람이니 그에게도 복종해야 합니다. 선한 일을 하여 어리석은 자들의 무지한 입을 막는 것이 하느님의 뜻입니다. 여러분은 자유인답게 사십시오. 그러나 악을 행하는 구실로 자유를 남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을 섬기는 종입니다. 모든 사람을 존경하고 형제들을 사랑하며 하느님을 두려워하고 황제를 존경하십시오.
내 성벽은 보석으로 꾸며지고 예루살렘의 탑들은 황금으로 이루어지리라. 예루살렘의 성문들은 사파이어와 비취옥으로 만들어지고 그 성벽도 보석으로 이루어지리라. 예루살렘의 제2독서. 아를르의 성 체사리우스 주교의 강론에서. 세례로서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지극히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도우심으로 즐거움과 기쁨 가운데 이 대성당의 축성 기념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참되고 살아있는 성전은 우리 자신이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교 백성들은 거기에서 영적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머니로 여겨지는 성전의 축일을 지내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처음 태어날 때 우리는 하느님의 분노의 그릇이었지만 다시 태어날 때에 자비의 그릇이 될 은혜를 받았습니다. 첫 출생은 우리를 죽음에로 이끌고 두 번째 출생은 생명에로 되불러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세례받기 전에는 우리 모두가 마귀의 신전이었지만 세례를 받은 후 그리스도의 성전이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우리 영혼의 구원에 대해 좀 깊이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하느님의 참되고 살아있는 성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세워진 성전이나 나무와 돌로 만들어진 집에서 거하지 않고 특히 만물의 창조자께서 당신 손으로 또 당신의 유사성에 따라 지어내신 영혼 안에 거처하십니다. 위대한 바오로 사도는 말했습니다. 하느님의 성전은 거룩하며 여러분 자신이 바로 그 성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시어 우리 마음에서 마귀를 쫓아내고 우리 안에 당신 성전을 마련해 주신 만큼 우리의 이 성전은 주님의 도우심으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우리의 악행으로 인해 아무런 훼손도 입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리스도께 해를 입힙니다. 먼저 말씀드린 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기 전 우리는 마귀의 신전이었습니다. 그 후에 하느님의 집이 될 영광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하느님 친히 우리를 당신의 거처로 만들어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우리가 이 성당의 축성 기념일을 기쁨 속에 지내고 싶다면 우리의 악한 행실로 하느님의 살아있는 우리의 이 성전을 파괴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 알아들을 수 있게끔 한마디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전에 올 때마다 그 성전이 청결하기를 바라는 바대로 우리 영혼도 그처럼 청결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성전의 청결을 보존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을 죄의 오물로 더럽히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이 성전이 광채로 빛나는 것을 보고 싶어 한다면 하느님께서도 여러분 영혼에 암흑이 끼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은 주님의 말씀대로 그 성전 안에 선한 행위의 광채가 빛나고 하늘에 계신 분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대성전에 들어가는 것과 같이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의 영혼에 들어가고 싶어 하십니다. 주 친히 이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나는 그들 가운데 거처하고 그들과 함께 걸어가리라. 성전 오른편에서 흘러내리는 물을 보았노라. 알렐루야. 그 물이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이 구원되어 노래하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성전의 축성에서 백성들은 찬미의 노래를 부르고 그들의 입에서 고운 노랫가락이 울려 퍼졌도다. 구원되어. 찬미하나이다 우리 천주여, 주님이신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영원하신 아버지를 온 세상이 삼가 받들어 모시나이다. 모든 천사 하늘들과 그 모든 능한 이들, 케루빔과 세라핌이 끊임없이 목청을 높이어 노래 부르오니 거룩하셔라, 거룩하셔라. 온 누리의 주 천주 거룩도 하시어라. 엄이로운 당신의 영광 하늘과 땅에 가득도 하시어라.
영광에 빛나는 사도들의 대열, 그 보람 뛰어나신 선지자의 대열, 눈부시게 무리진 순교자들이 아버지를 높이 기려 받드나이다. 땅에서는 어디서나 거룩한 교회가 그 엄위 한량없는 아버지를 메셔야 할 친아드님 당신 외아드님을 아울러 위로자 성령을 찬미하나이다. 영광의 임금이신 그리스도여, 당신은 아버지의 영원하신 아드님, 인간을 구하시려 몸소 인간이 되시고자 동정녀의 품 안을 꺼리지 않으셨나이다. 죽음의 가시를 쳐버리시고 믿는 이들에게 천국을 열어주셨나이다. 지금은 천주의 오른편 아버지의 영광 안에 계시어도 심판하러 오시리라 우리는 믿나이다. 보배로운 피로써 구속받은 당신 종들 우리를 구하시기 비옵나니 우리도 성인들과 한몫에 끼어 영원토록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당신 백성을 구원하시고 당신의 기업을 강복하소서. 그 백성 당신이 다스리시고 영원까지 그들을 이끌어 주소서. 나날이 주님을 기리는 우리 세세대대 당신 이름 기리오리다. 비오니 주여, 우리를 지키시어 이 날에 죄 없도록 하여 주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당신 자비를 우리에게 내리시어 당신께 바란 대로 되게 하소서. 주여, 우리 당신께 바라사오니 영원토록 부끄럼이 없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살아있고 뽑히운 돌로 영원한 집을 당신 어전에 마련하시는 천주여, 당신 교회에 주신 은총의 선물을 증가시키시고 당신의 충실한 백성들의 수효를 더욱 늘리시어 천상 예루살렘이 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